보험료가 비싸다고? 관리비가 비싸다고? 콜이 안 잡힌다고? 그럼 연락해. 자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모가를 놀러 와봤는데 동촌동 팔만 원 잡고, 원래라면 모가에 또 안 들어오는데 요즘 제가 나콜을 안 탔기 때문에 모가를 또 들어와 봤는데 역시 콜이 별로 없어요. <laughs> 이 동천동 잡았을 때도 콜이 많진 않았거든요. 그리고 뭐 이천역에 새로운 버스가 생겼네요. 팔백 번대 이거 둘 다 안성까지도 가고 뭐 하는 버스가 생겨서 우와 신기하다 하면서 뭐 하고 있고, 우선 그리고서 이 다음에 모가 한우촌 여기 내려서 이제 밥 먹고 저녁 시작해 보려고, 원래 명품 저기 어디야 서, 설악막국수까지 들어가는데 한촌 여기서 내려가지고 서울 미정이를 잡았는데, 미정이면 돈 좀 더 받으면 되니까 하면서 잡았는데 삼 분이래요. 그래서 삼 분으로 수정하고 구만 원에 가기로 했고, 요렇게 시작할 것 같습니다. 팔만 원, 구만 원 시작이네요. 이따 보시죠. 삼 분에서 시작합니다. 근데 하여튼 뭐가, 아, 나콜 되게 조용하더라고요. 한 시 타임, 두 시 타임, 두 시 타임이니까 조용하고, 제가 하여튼 잘 운이 좋게 하안동부터 이렇게 모가까지 한 방에 차를 끌고 들어오시는 분이 있어서 같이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뭐 무섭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차를 타려고 지금 여기 내린 거고, 그 차를 타고 또 여기 바운드까지는 잡아도 되고 해가지고 왔는데, 네, 시작해 볼게요. 삼 분부터 시작하죠. 자, 우선은 삼 번 도착했고, 삼 번에서 저는 이 시간에 나콜 타고 오면 항상 판교로 넘어갔거든요. 요거 이십오 분 정도면 넘어가는 거, 요거 십 분 뒤에 오는 거 요거 타고 판교로 넘어가서 판교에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. 우선은 나콜 오랜만에 타러 왔지만 그렇게 핫뜨겁진 않았다. 그래도 역시 그래도 내 거는 있다. 그리고 <laughs> 차가 있으니까 두렵지 않고 차비가 안 되니 너무 좋다. 근데 뭐 지, 두 번째 들어갈 때는 지하철하고 버스를 탔지만, 근데 하여튼 모가는 시간만 잘 맞춰서 가면은, 예, 버스 타고 들어갈 수 있어요. 어차피 명품 한우는 제가 버스 타고 들어가 있었던 거니까. 자, 이따 보시죠. 원입니다. 원래는 <laughs> 세 번 안 들어오는데 오늘 오랜만에 나콜이 와서 세 번째 들어와가지고, 이게 뭐야, 신둔에서 음성 잡아서 음성까지 하면 네 콜이거든요. 골프장 콜. 예, <laughs> 끝까지 해보죠. 자, 이따 보시죠. 우선 음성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원입니다. 우선은 구만 오천 원에 현장콜로 해서 여기로 오게 됐어요. 현장콜을 원래 뭐 할 일이 없는데, 그러니까 이게 뭐야, 저기 삼성 가는 게 처음에도 다른 회사로 두세 콜이 올라왔었고, 그 요번에 또 올라온 거야. 근데 제가 이제 그 신둔에서 있으면서 이거 키워 먹을까 하다가 이제 제가 잡고 옆에 계신 분도 잡고 해서 이제 옆에 계신 분이 육만 오천 원, 저 육만 원 제가 먼저 잡았어요. 왜냐면은 아이 그냥 빨리 가자 해가지고 제가 잡으니까 바로 육만 오천 원 돼서 오케이 갑시다 하고서 같이 이제 구독자분이었어요. 그래서 갑시다 하고서 걸어서 신둔에 갔는데 이미 간 거죠, 그 차가. 그리고 저분은 이제 대리를 부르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부평을 부른다고 하길래, 부평이었어요. 부평을 부른다 하길래 오케이 부평이냐도 가죠. 이미 신둔 그 안에 들어갔는데 뭐 방법 있나요? <laughs> 갑시다 했는데 하여튼 찍어보니까 프리미엄이 구만 오천 원, 구만 삼천 원인가 사천 원 나오더라고요. 근데 또 오다가 월곶으로 가자고 해서 월곶으로 와가지고 또 찍어보긴 뭐해서 그냥 그 금액 주시죠 해가지고, 어차피 비슷, 월곶이 더 빠르긴 할 거예요, 부평보다는 개인적으로 시간은. 근데 하여튼 그래서 구만 오천 원 받고 일로 왔습니다. 현장 콜하고. 그러니까 이게 중복이어서 제 콜, 제 콜은 이미 누가 가버린 거죠. 그러니까 진짜 취소콜이 맞고, 저분은 이제 뒤늦, 이제 뒤에 이제 부르려고 하셨던 분이 예, 부른 거고, 요런 상황이네요. 예, 그 대소, 대소 가려던 사람이 갑자기 일로 착변할 순 없잖아요. <laughs> 자, 우선은 이제 월곶에서 또 한번 버텨보죠. 자, 원입니다. 우선 한 시간 죽었으면 답이 없어요. 오정동이라도 가야지 뭐. 와, 이렇게 안 준다고. 아니, 이만 오천 원하고 삥은 몇 개 줬는데 논현에서 큰 게 계속 끄는 거예요. 소래포구에서. 그래가지고 소래포구로 어떻게 걸어서 가서, 여기서 걸어갈 수 있거든요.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해서 요걸 여기, 예, 건너갈 수 있어요. 소래포구. 소래포구 넘어갈 수 있는데 갈까 하다가 안 갔는데 갔어야 됐었던. 자, 우선은 오정동 가서 슬렁슬렁 타보죠. 여기서 이제 더 이상 죽기는 너무 오래 죽었네요. 자, 우선은 잘 도착했고, 어제 부천에 콜이 참 많았는데 오늘은 부천의 콜이 그냥 소소한 것 같고, 우선은 뭐야 저 마장 같은 건. 오정동에서도 콜 주거든요. 근데 진, 어, 뭐 들어온다. 진짜 안 줄 것 같네요. <laughs> 분위기가 오늘 진짜 안 줄 것 같은 분위기고. 자, 그래도 와, 기사님 진짜 없어. 뭐 들어오기만 하면 다 내 거일 것 같은 분위기인데. 자, 이따 보시죠. 희망이 없네요. 한 콜만 떠도 내 거일 것 같은 곳인데 콜이 한 콜이 안 떠요. 자, 우선은 중동 가는 버스가 그래도 여기 되게 늦게까지 있네요. 아직도 다니네요. 삼십 분 뒤에도 또 한 대가 더 와. 어, 대단한 곳이에요. 한 시쯤까지 들어와도 안전하다? 우선 중동 가서 중동에서 이제 콜 잡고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네요. 낮콜 타러 안 돼요. 하여튼 제가 오늘 나온 날 콜은 사실 콜이 없었어요. 뭐 낮콜도 낮에 자체도 콜이 없었고 예약 콜이 막 뜨지도 않았고 낮콜이 없었고 저녁에도 점심 중간에 들어갔을 때도 콜이 없었고, 그리고 서울 미정을 잡았죠. 그래서 콜이 없어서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사실 원래라면 절대 안 들어가요. 왜냐면 주변에서 오만 원, 삼만 원 판교 정도에서 그런 거 삼만 원, 사만 원 계속 타는 게 돈을 더 버는 거니까. 근데 제가 낮콜을 또 언제 타러 나올지 몰라서 분위기를 보러 갔는데, 요즘 그러니까 이게 접대도 많이 못 받고, 뭐 삼성 같은 경우는 뭐 주말도 나와서 임원들 이-, 일하시고 하시니까 골프 못 치고 뭐 요런 게 좀 맞물려서 콜이 많이 없지 않나 싶은데 정확히는 잘 모르겠네요. <laughs> 그냥 제 생각이에요. 요즘 골프장은 제가 풀 부킹인지 이거는 뭐 제가 알아보진 않았지만 골프 어플을 다운을 받아야 되나? 골프장 어플을. 그런데 와, 역곡에서 하안동이다. 뭐야, 이만 원 빠졌다고 바로. 자, 그런데 그 정도 그래도 부킹은 풀일 것 같은데. 네. 자, 여기서 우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마무리가 아니라 우선은 중동으로 버스 타고 갈게요. 네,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. 나콜도 이제 그러니까 예전만큼 막 핫 뜨겁지 않다? 근데 아직 아니면 오늘이 뜨겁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. 평소에 엄청 뜨겁다가 제가 간 오늘이, 네, 제가 매주 가서 분위기 본 건 아니니까. 자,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<laughs> 입니다. 어쩌다가 끌려와서 평촌인데 이거는 뭐 콜을 타려고 온 게 아니라 술을 <laughs> 먹으러 온 거라서 그러고 보니까 마무리를 안 했더라고요. 팔만 원, 구만 원, 십만 원, 십만 원이 아니라 구만 오천 원. 근데 저건 순수 구만 오천 원이어가지고 마무리하면은 이십만 원에 십만, 일만 원 받고 교통비 이거 현장 콜른 거 이천 원에서 이십육만 팔천 원으로 마감이네요. 원래 더 할 수 있었지만 일, 오랜만에 일찍 나왔더니 피곤하고 주 오 일째 하면서 또 이렇게 나와서 하는 게 쉽지 않아요. 이 담배는 그냥 없어지는 담배여서 그냥 켰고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<laughs> 마, 마무리 아닌 마무리를 이상하게 하고 외출, 외, 그러니까 사실 마무리가 아니었었고 부천에서 원래 <laughs> 일을 더 하려고 했는데 여기까지 끌려왔으니까 영상은 우선 영상은 찍었으니 오랜만에 나콜이어서 영상을 날릴까 했는데 그래도 나콜 열심히 타고 다녔으니까 자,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하여튼 아직까지는 여주 이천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다. 그런데 뭐 저번 달에 한 번 가고 이번 달 한 번밖에 안 가서, 근데 매주 매주 분위기는 바뀌니까 계속 도전하는 사람이 멋있는 거 아닐까요? 저는 <laughs> 계속 도전하진 못하지만 계속 도전하는 사람이 멋있죠. 자, 그럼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하셨어요.